가사조사관은 재산분할과 관련하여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재산이 무엇이고 그 가액이 얼마인지, 해당 재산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재산분할 시 얼마를 지급받고 싶은지 또는 얼마를 지급할 의사가 있는지도 묻습니다. 재산분할에서는 단순히 재산의 목록을 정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재산 형성과 유지에 있어 본인의 기여도가 얼마나 되는지도 중요합니다. 따라서 부모님으로부터 증여받은 재산, 경제활동을 통한 수익, 가사노동과 양육, 저축 등 본인의 기여도를 강조할 수 있는 부분을 미리 준비하여 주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사조사관이 친권과 양육권에 대하여 조사를 할 때 양육권을 주장하는 분들은 지금까지 아이를 어떻게 양육해 왔는지를 상세히 설명하고 자신이 양육자로 지정되어야 하는 이유를 명확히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서로 양육권을 주장할 경우 가사조사관은 각자에게 자신이 양육자로 지정될 경우 양육비로 얼마를 받고 싶은지, 그리고 상대방이 양육자로 지정될 경우 양육비로 얼마를 지급할 의사가 있는지를 물어봅니다. 따라서 자신이 받을 양육비뿐만 아니라 자신이 지급할 수 있는 양육비도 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이와의 면접교섭에 대한 의견도 묻는데요. 간혹 매주 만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부부가 이혼을 하고 함께 살지 않는다면 매주 아이를 만나는 것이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실현 가능한 면접교섭 일정을 미리 생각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